자, 뉴럴링크 관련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 일론 머스크 관련된 기업들 5개 수혜주를 정리를 해드렸는데, 그 중에서 뉴럴링크, 뇌와 컴퓨터의 연결을 위한 두뇌 칩을 현재 개발을 하고 있고 실제로 두 차례 임상시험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관련 테마 좀 올려드린 다음에 댓글로 악플이 굉장히 많이 <laughs> 달렸는데 다행스럽게 오늘 좀 올랐고 추가적으로 내용이 나와서 한 번 더 디벨롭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뉴럴링크가 캐나다에서 임상시험 허가가 떨어졌습니다. 사실 좀 캐나다에서 떨어진다는 것도 예상하지 못했는데, 왜냐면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인간의 머리에 뇌를, 인간 머리 뇌에 칩을 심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하기 위해서 인간 침팬지라든가 영장류 동물의 사실은 시험을 많이 해가지고 동물보호단체에서 엄청나게 동물복지법 위반이라 해가지고 고소를 많이 당했어요. 실제로. 네, 고소를 많이 당했고 실제로 실험했던 원숭이 중 23마리 중에 15마리가 좀 죽었다고 하죠. 그 정도로 좀 실험 자체가 비인류적이다 라고 하면서 비판을 많이 받았는데, 제가 이때 말씀드린 게 이제 이 규제가 좀 완화될 수 있다. 어떻게 보면은 가장 미뤄졌던 정권에 취임을 했고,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보면은 가장 강한 입김을 가졌기 때문에 이런 규제들이 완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바로 캐나다에서 임상시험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거 좀 정말 특별한 일이죠. 이게 트럼프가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빠르게 임상시험이 받았다고 20일날, 네, 이게 어제 나왔어요. 어제. 그렇기 때문에 야, 이게 정말 트럼프 당선의 힘인가라고 생각이 되기도 되고, 자, 이게 제가 짧은 재료가 아니라고 말씀드렸던 게 지금 우리나라도 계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뇌와 기계 인터페이스의 상용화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면서 이렇게 물론 뭐 칩을 심어도 되고 아니면 좀 다른 방향성으로도 계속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뇌전도 그리고 피질 전도, 단일 신호 추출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방법을 좀 연구를 하고 있어요. 사실 이게 저는 좀 생각되는 게 뇌 관련해 가지고는 우리 인류가 아직 정복하지 못한 질환들이 뇌질환이거든요. 이런 뇌질환을 좀 치료하는 것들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미래에 성장할 수 있는 이런 성장 바이오 헬스케어 쪽으로도 충분히 투자가 가능하다고 생각이 되고, 뉴럴링크 관련된 테마주는 직접적으로 우리나라가 기업들이 뉴럴링크에 투자하는 오피셜한 기업들이 없었습니다. 물론 나중에 밝혀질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가장 크게 현재 뇌 브레인 관련, 뇌 관련돼 가지고 좀 입지를 다지고 있는 기업, 와이브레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 네오펙트가 저는 최대 수혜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고, 네오펙트 지분을 가진 기업들, 그리고 오늘 링크제니시스가 좀 관련 테마로 시간에 많이 올랐는데, 보니까 링크제니시스도 지금 인공지능 신경망의 학습 데이터로 객체를 뭐 추출할 수 있다. 이런 식의 특허를 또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런 특허들 때문에 관련 테마주로 부각이 되었다는 점도. 그리고 비스토스도 찾아보니까 있었어요. 비스토스도 뇌질환 자극기 치료기기를 통해서 이제 현재 ADHD 환자 대상으로 뇌질환 자궁용 치료기기를 만들고 있다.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뇌질환 관련해가지고 또 관련 테마가 엮일 수 있다는 점들. 그리고 뭐 최근에 올라가지 않았지만 리메드도 뇌질환 관련해가지고 관련된 기업이기 때문에 저는 리메드도 관련 테마 좀 엮일 수가 있지 않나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있어서 사실 이슈가 딱 나올 때 가장 많이 움직였던 게 네오펙트이기 때문에 저는 아직도 네오펙트가 대장주로 될 수 있다. 다만 이 기술 자체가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엄청나게 미래지향적인 기술이지 않습니까? 당장에 머리에 뇌에다가 칩을 심는다는 것 자체부터가. 그래서 단발적인 테마, 네, 단기적인 테마 이슈로 보시는 게 좋고, 뭐 이런 것들이 연속적인 탄력이 나오거나 그렇게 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단기적인 테마로, 네, 만약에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이 딱 보실 때 뉴럴링크의 뭐 세 번째 환자에게 칩을 이식한다던가 이런 이슈가 나오게 된다면은 뉴럴링크 관련 테마주들 하면서 관련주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